반가워요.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상품번호 4185의 리본 믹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리본 믹서의 배출 스크류 지름은 170의 길이가 1300이며 스크류 낙차 높이는 1400입니다. 주모터는 7.5마력에 상승 스크류 모터는 1마력이고요. 그리고 내부는 1500에 750이며 깊이가 900으로 900리터이고 외관은 200에 1500으로 높이가 1800이랍니다. 또한 1차로 거름망 및 뚜껑이 있습니다. 잘 들으셨죠? 저희 머신클럽은 중고식품, 화학, 제약, 화장품 기계 등을 실물 보유 중이니 많은 전화 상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